앤솔, 여기야, 여기.
어.
어, <laughs> 어.
<laughs> 아, 웬일이야. 술을 다 먹자 그러고.
<laughs> 얼른 앉아. 여기야, 여기.
어, 그래, 그래.
<laughs>
아, 야, 참. 이게.
사실은 나 고민이 하나 생겼거든.
어. 어? 고민?
상담하려고 불렀어.
<laughs> 아니, 뭐, 나한테 상담할 일이 있어?
어, 아니, 다른 건 아니고.
어, 뭔데, 뭔데? 어.
아, 모르겠어. 그냥 나 요새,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야기를 해야 되나?
아이, 뭔데, 사람 불러놓고.
나 사실은
응.
좋아하는 사람 생긴 것 같아.
어?
좋아하는 사람. 음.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어.
<laughs> 참.
<laughs> 아, 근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 긴가민가해, 아직.
어.
긴가민가해.
아이, 뭐, 아유, 사람이라는 게 원래 이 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는 게 자연스러운 거지.
음. 그치.
어.
음.
아, 참, 이게, 그게 누군지 좀 궁금해지네요.
음. <laughs> 아니, 어, 아니, 너를 부른 거는 사실은 너도 아는 사람이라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어, 어, 되게, 아, 그래,
<laughs> 어. 음, 음. 아! 그래, 그래, 내가 아는 사람일 거야. 어. <laughs> 이렇게, 어, 아, 근데 우리 얘기하기 전에 또 시원하게 짠 한번 할까?
아, 그럴까?
어, 자, 자, 짠 한잔 하고.
짠, <laughs> 짠.
자, 아유, 기분 좋네, 오늘 하자.
<laughs>
아유, 야, 이 술이 <laughs> 다네, 달어.
아, 아, 야, 나는 쓰다, 야.
<laughs> 어, 야, 아, 그래?
<laughs> 마음이 좀 써.
아유, 야, 어우, 나는 참 왜 이렇게 단지 모르겠.
음,
어, 그래, 얘기해봐. 어, 그래요. 좋아하는 사람은 당연히 생기는 거고, 어, 네 주변에 내가 아는 뭐 그 사람이 누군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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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왜 갑자기 가까이 와?
어?
부담되게? 어?
어, 내가 너무 가까웠나?
<laughs> 야, 나 너무 떨리잖아, 지금.
<laughs> 아이고, 또, 뭐 이렇게 너무 긴장하지 마.
진짜. <laughs>
아이고, 이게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돼.
아,
어?
그치.
뭐 우리 사이에 그 어려울 거 있나?
그치, 우리 사이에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럼, 그럼. 그리고 사실 내가 좀 알고 있었어.
어,
어.
알고 있었어?
<laughs> 아이고, 또 우리 이게 서로 우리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딱 느낌 알지?
아, 티났어?
내가 그냥.
대박이네. 어머. 아, 그럼, 아, 진짜?
티가 많이 나더라고. 어, 그러니까 편하게 얘기해.
<laughs> 어떡해. 아, 아, 그럼 802도 알고 있을까?
어, 편하게 얘기해. 어. 어?
80. 아! 아!
<laughs> 어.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아는 그 80이
<laughs> 어. 어. 어, 802, 802. 어.
아, 80.
아, 너도 알고 있었지, 그지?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티났지? 아, 음.
나 한잔 할게, 잠깐. 아, 야, 이거 아까 술이 달았는데 좀 쓰네.
아우, 음, 음,
아, 잠깐만. 아, 그러니까 네가 이제까지 얘기하던 그 사람이
음, 음, 음.
80이라는 얘기지?
어. 아니, 요새 계속 아프다고 그러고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보고 싶은 거야.
그래, 그래.
어.
아이, 뭐 그럴 수 있지 뭐.
근데 이게 좋아하는 마음 맞지? 보고 싶고 막 생각나고 자기전에 막 생각나고 막 이러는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나는 정말 아니, 내 얘기를 들어봐봐.
어? 왜 그렇게 생각해? 응,
있는 그대로 내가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줄게.
응, 응, 응.
그거는 이성에 대한 감정이 아니야. 메이제이 잘 생각해봐.
그럼 뭐야?
사람이 아프니까 걱정되지.
응, 응, 응,
근데 그것만 갖고 내가 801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나 잘못된 생각이지. 그건 그냥 인간 대 인간의 인간적인 마음.
응, 응,
딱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거야. 알겠지, 메이제이? 메이제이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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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 들어봐봐.
응.
내가 이제부터 괴담을 시작할게.
갑자기? 야, 나 고민 상담하는데? 잠깐만. <laughs> 아니, 이런 경우가 어딨어.
그 내가 저번에 왜 한창 그 버섯 캐러 다녔다고 얘기했었잖아.
잠깐만. 어, 어.
그 버섯에 대한 내가 또 겪은 또 굉장히 또 소름 돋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laughs>
내가 그 얘기를 들려줄 테니까는 잘 들어봐봐.
어, 알았어.
우리 동네는 시골이라서 철이 되면은 뒷산에 버섯을 따러 다녔어. 그때가 아마 내 초등학생 무렵 때였는데 버섯이 많이 나는 곳을 우리 할아버지한테 배우면서 둘이서 함께 다녔었거든. 근데 이 중학생이 되고 나서부터는 아마 내가 그때 혼자 다니거나 친구랑 같이 다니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그날이 일요일이었는데 친구랑 둘이서 같이 뒷산을 갔어. 그때 우리 뒷산에 뭐가 많았거든. 그래서 이 순조롭게 이것저것 막 따고 난 다음에 슬슬 이제 돌아갈까 싶어서 가려고 했었던 그때 친구가 갑자기 소리를 막 지르더니 그 자리에 주저앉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냥 나뭇가지에 다리가 걸려서 넘어지는 일이 항상 많다 보니까 그때도 그냥 그런 줄 알았어. 그리고 친구를 봤는데 이 녀석이 멍하니 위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도 따라서 위를 봤지. 근데 거기에 목을 맨 사람이 있는 거야. 그것도 둘이나.
와, 이게 너무 놀라면은 왜 사람이 소리조차 지르지 못한다라는 얘기가 있잖아. 내가 그때 그걸 느꼈다니까. 나는 나도 모르게 이 뒷걸음질을 치면서 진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로 약간 진짜 패닉 상태에 빠져 있었거든. 그 상태로 그냥 멍하니 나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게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 사람이 아니라 마네킹인 거야. 와, 네, 그래서 진짜 속으로 쌍욕을 하면서 이게 장난치고는 너무 심하잖아. 어? 막 화를 냈어. 그리고 어쨌건 이 친구랑 같이 산을 내려왔지. 그리고 나서 나랑 친구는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아버지한테 우리가 본 것을 말했어. 그러자 우리 아버지가 곧바로 사다리랑 손도끼랑 전지 가위를 가지고 셋이서 그 마네킹을 치우러 갔어. 우리 아버지가 사다리에 오르고 나랑 친구는 사다리를 붙잡고 지탱했지. 우리 아버지는 늘 하던 대로 솜씨 좋게 마네킹 목에 감긴 로프를 딱 잘라서 아래로 떨어뜨렸어. 그리고 이런 건 빨리 버려버리자고 셋이서 우리 집 그때 헛간이 있었거든. 헛간으로 그걸 옮겨놨어. 왜냐면은 그대로 버렸다가는 또 누가 이걸 보고 오해하거나 진짜 우리처럼 소스라치게 놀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우리 헛간으로 옮긴 다음에 가능한 이 사람같이 안 보이도록 산산조각 내서 이제 아예 부셔버린 다음에 버릴 생각이었던 거지. 마네킹 입고 있는 이 허름한 옷을 벗겼거든. 근데 마네킹의 배에 빨간 페인트로 글씨가 써 있는 거야. 이 마네킹을 내린 사람은 죽는다. 그걸 보고 그 자리에 있던 우리 모두가 그냥 얼어붙었어. 그러고 나서 아버지가 또 하나의 여자 원피스를 입혀놓은 마네킹 옷을 벗겼거든. 근데 그 마네킹에도 글씨가 써 있는 거야. 이 마네킹을 내린 사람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다. 우리 아버지는 그대로 얼어버린 나랑 내 친구를 달래면서 가서 주스라도 좀 사 먹으라고 헛간에서 내보내셨어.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그 사이에 마네킹 아예 산산조각 내서 부셔버린 다음에 내다 버리셨거든. 그 이후에 뭐 나랑 아버지 그리고 친구한테는 그 일은 절대로 입에 올리면 안 되는 사건이 됐고, 지금까지도 사실 이 말을 꺼내기조차 되게 꺼림칙해서 누구한테도 말을 안 했던 거거든. 와, 지금도 생각하면 진짜 너무 소름 돋아.
진짜 소름이다.
야, 참 생각해봐.
음, 음,
나는 일단 그때 그 마네킹을 보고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 사람 둘이 매달려 있는 걸로 봤거든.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소름이었겠다.
어?
야, 나, 음,
근데 그걸 또 응? 내려갖고 집에 왔더니 그런 빨간 페인트로 그런 글씨가 써 있으니 왜 누가 그런 걸 걸어놨는지도 모르겠고 왜 그런 저주를 진짜 못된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야, 근데 나 고백할까?
음. <clears throat> 어?
고백할까?
아니 네 마음이 뭔지도 모르는데 무슨 고백을 해.
어, 잠깐만. 잠깐만. 802 전화다. 802, 802.
어?
엔소울.
어?
<clears throat> 엔소울?
어?
여보세요, 80아.
어, 메이제이.
어, 80아. <laughs> 어, 나 그냥 혼자 있어.
어, 뭐해?
응, 응.
혼자? 왜 이 시간에 혼자 있어?
<laughs> 아, 그냥 뭐 커피 한 잔 마시러 카페 나왔지.
아, 진짜?
어. <laughs>
어, 다른 게 아니라, 저, 나 요즘에 좀 고민이 생겨가지고,
음, 음. 어, 어, 그래? 무슨 고민인데?
좀 너랑 얘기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어,
아, 말하기 되게 쪽팔린데,
뭔데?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진짜?
그래서 고백을
응.
할까 말까 지금.
대박. 누구야? 누구한테 고백하려고?
너도 아는 사람이야.
아, 진짜?
근데 고백하면 어색해질까 봐.
어. 아, 그래? <laughs> 어, 꽤 오래 같이 알았나 보네. 그지?
어, 오래됐지.
어.
엔소울이랑도 오래됐으니까.
아니, 그러면은 친구처럼 지내다가 갑자기 연인의 감정이 생긴 거야?
그치.
아, 진짜?
근데 말하면 그게 깨질까 봐 조금 고민이 되네.
어. 그 사람도 알고 있지 않을까?
알까? 내가 티 났나?
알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아, 잠깐만.
어?
잠깐, 야, 나 엔소울한테 지금 전화 온다.
어?
어, 저 메이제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야, 어.
내일, 다음번에 우리 만나자. 네, 만나서 얘기하자.
엔소울,
어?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아이, 나는 우리 또 괴담 재밌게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너무 몰입해서 통화를 하길래 그냥 다 끊었지.
음? 아, 그치. 괴담 때문에 그런 거지?
어, 그럼 우리 또 우리 괴담 듣는 사람 많은데 <laughs> 우리 또 괴담 들려줘야 되는데.
그래. 아, 듣는 사람도 있어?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면은 다 들어.
아, 그랬구나. 그래. 음, 그래. 맞아.
세상엔 귀가 참 많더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네가 또 너무 또 다른 데로 좀 새길래 내가 딱 끊어줬어.
어, 그래. 너 참 말 많다. 내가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참는 거야.
음,
또 한 번 그러면 진짜 죽을 줄 알아.
아, 그래.
음.
자, 그럼 우리 한잔하고 괴담 다시 시작할까?
<laughs> 그러자.
자, 짠.
아, 너무 달다.
아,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인다.
<laughs> 어, 나 지금 좀 좋아.
어, 그래?
음, 음.
내가 그래? 어제,
그래, 이제 내 차례지? 괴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지금 뭐 괴담을 얘기한다고 해서 무서움이 느껴질는지는 잘 모르겠다. 내가 지금 기쁨이 충만해서 말이야.
어. <laughs> 어, 그래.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게.
얼른 시작해줘.
예전에 내가 했던 그 신발 잃어버린 할아버지 이야기 기억나지?
아, 그리고 또 돌아가셨다는 그 할아버지?
돌아가셨다는, 같이 이어지는 이야기이긴 한데 내 어릴 적 이야기야.
어, 기억나지. 어.
어릴 적 이야기고 이거는 엄마가 겪으셨던 이야기거든.
음, 음.
음, 음.
아, 장모님, 아니, 아니, 아, 어머니께서?
뭐, 어머니라고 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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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어머니께서. 그래.
그래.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에 내 어머니의 실제 이야기야. 초등학교 시절부터 가정 형편이 점점 더 어려워지자 내가 중학교 1학년 때 봄쯤에 서울의 한 반지하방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 과거에는 식당의 사장님이었던 우리 엄마는 어쩔 수 없이 일당직으로 근근히 살다가 한 식당의 자리를 잡고 주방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지. 그때 나는 중학교 1학년이었기 때문에 사투리를 쓰다가 서울말을 쓰려니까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기 일쑤였어. 그래서 고생이 아닌 고생을 하게 됐지. 응? 부모님의 주머니 사정은 점점 더 어려워졌고 그때 가난했을 때 어머니는 자연스럽게 점을 보러 다니셨어. 처음에는 1년에 한 번씩 보러 가는 사주 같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늘 쉬는 날에 적적하다고 점집에 가는 횟수가 늘어나는 거야. 그때 나는 어머니가 적적하시니까 그 점집에 점을 보러 가는 게 삶에 도움이라도 될까 싶어서 아무 말 안 했어. 근데 그게 집착 수준으로 바뀔 때쯤에 어머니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지.
몸이 점점 안 좋아지시고 내가 밤에 물이라도 마시러 주방으로 갈 때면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는 거야. 나중에는 욕이랑 소리를 지르시더라니까. 아니, 어머니의 일이 힘든 식당 일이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야. 자주 가시던 점집을 거의 6개월 넘게 다니시던 날 어머니는 무당에게 이런 소리를 들었다고 해. 자네, 무당이 되어야 하네. 안 그러면 딸 중에 한 명이 자네의 죄를 누군가는 꼭 짊어지고 살아가야 하네. 그 소리를 듣고 오시던 날 삶이 허망하고 너무 눈물이 났었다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 그런 이후에 어머니는 앞서 말한 것처럼 정말 무서운 분이 되셨지. 하루하루 식음을 전폐하면서 일도 못 나가고 누워만 계시다가도 어쩌다 일어나시면 우리한테 욕짓거리랑 눈에 보이는 물건은 뭐든지 던져버리기 일쑤였어. 진짜 무서웠어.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다른 사람이 될 줄은 몰랐던 거지. 그때는 우리 엄마가 실제로 아파서 몸이 안 좋아서 그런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 아무튼 난 그때 어머니한테 도움이 되지 못했어. 그게 한 달, 두 달 이어지다 보니까 가족들도 모두 지치게 되더라고. 어머니는 다시 일을 나가셨지만 아픈 거랑 어머니 예민함은 변함이 없었어. 그러다가 어느 날 엄마가 다시 내가 알던 엄마로 돌아온 거야. 결론은 해결할 수 있었던 병이었던 거지. 어머니 스스로도 본인이 이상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 사정을 일하시는 식당의 사장님에게 말을 했다는 거야. 당신이 무당이 되어야 한다는 걸 말이야. 그러자 사장님은 당장 그렇게 하기보다 본인이 아는 스님에게 쉬는 날 같이 가보자고 얘기했어. 어머니의 몸이 성치 않아도 사장님은 거의 어머니를 강제로 강제로 그냥 데려가다시피 데리고 가셨지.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어머니가 일이 다 해결되고 우리한테 말하길 스님은 경기도 인근에 사시면서 조그마한 사찰에 계신 분이라고 했어. 아무튼 그 사찰에 도착했을 때 우리 어머닌 이상하게도 들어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대. 소름이 끼치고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고 하는 거야. 스님이 들어오시라고 말을 해도 우리 엄마는 어린아이처럼 울고 욕을 하며 들어가지 않겠다고 떼를 썼대. 겨우겨우 사찰에 들어선 순간 스님은 모든 걸 안다는 표정으로 사장님을 들어오지 말라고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시고는 단 둘만 남게 되었어.
스님은 어머니에게 앉아 라고 단호하게 말했고 어두운 사찰 안의 중심부에 있던 어머니는 덜덜 떨면서 방석에 앉았대. 그러자 그 이후 기억은 나지 않고 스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로는 스님은 어머니가 앉자마자 회초리가 몇십 개 묶여있는 몽둥이를 가지고 엄마의 온몸을 때리고 소리를 지르고 혼을 내셨다고 해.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어머니가 스님한테 폭행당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데 거기서 스님은 멈추지 않고 나와! 나오라는 말만 계속 얘기를 했대. 1시간 정도 지났을 무렵 어머니는 쓰러지셨고 그 후 사장님에게 문을 열어주면서 이제 다 괜찮아졌으니 들어오라는 얘기를 하셨대. 어머니는 푹 자고 일어나는 사람처럼 몸도 가벼워지고 매일 고통스럽던 몸도 다 낫고 머리도 맑아진 느낌이라고 했어. 스님이 그렇게 때리셨어도 몸에는 멍 하나 없었다고 해. 그러니까 이게 다 어떻게 된 거냐면 어머니의 사정을 딱하게 생각하신 사장님이 그 스님한테 가기 전에 이야기를 다 전해드렸고 스님은 어머니를 만나기 전에 만반의 준비를 하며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 거야. 본래 무당의 집에 자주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 기가 약한 사람들은 잡기가 없는다고 하잖아. 그렇게 어머니는 귀신이 쓰였던 거지. 그 무당은 자기의 잘못을 우리 엄마한테 막 둘러 씌우면서 무당이 되라고 말을 한 거야. 응? 우리 가족들의 기가 약한 건 사실이고, 응? 우리 어머니가 무당이 되지 않으면 전염병처럼 우리 자매들한테 옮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한 거라. 스님의 말씀 중에 소름이 돋았던 거는 어머니를 보자마자 검은 실루엣들이 어머니를 감싸고 큰 아우라를 내놓고 있었대. 지금도 생각하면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스님에게 다녀온 이후로부터 내가 알던 엄마로 다시 돌아와서 진짜 다행이야. 감사해.
아이고, 우리 장모님 참 고생하셨네.
우리 엄마?
어머니,
나 장모님이라고 들은 거야?
내가? 아니야. 그래서 어머니가, 아이고, 아, 일단 짠하자.
우리 엄마 얘기한 거지? 어. 짠. 응. 아, 야, 진짜.
아, 아니, 야, 소름 돋는다.
시겁했어, 나.
그러니까 그 무당집 같은데 그렇게 많이 막 들락날락하면 안 돼요.
그래, 기 허해진대.
그러니까 오히려 기가 약해져서 귀신이 들러붙는다니까.
맞아, 맞아. 음.
아유, 우리 어머니 고생 많으셨네.
어?
그 다음에 어머니한테 한번 좀 찾아뵈는다고 말씀드려.
어.
어머니 그래도 우리 안지 오래됐는데 한번 뵈야지. 한번 어머니 찾아뵈는다고 말씀드리고 내가 좀 몸에 좋은 거 하나 좀 내가 좀 갖다 드린다고 전해드려?
야, 좀 떨어져 앉아. 왜 이렇게 가까이 붙냐?
아, 내가 너무 가까웠나?
응. 응.
아, 짠하려고 그랬지. 아, 어?
아유, 그냥 거기서 해.
아, 그럴까? 자, 짠.
그러자. 짠. 아!
아, 좋다.
<laughs> 좋다.
팔공아, 계속 집에 있어.
야.